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야, 오늘은 날이 진짜 완전히 이제 본격적인 겨울 날씨네요. 날이 영하권으로 뚝 떨어졌어요. 제가 지금 어저께 잠깐 사무실에 불을 꺼트려, 바깥에 사무실에 불을 꺼트렸는데, 갈아 써야 되는데, 생방을 늦게까지 12시까지 하다 보니까 잊어먹고 안 갈았어요. 그것도 불이 죽었습니다. 근데 나가니까 썰렁해요. 그래서 온도계를 이래 보니까 실내에 불이 꺼졌는데도 영하 5도로 딱 내려가 있어요. 영상이 아니고 영하 5도로. <laughs> 이제 겨울은 겨울이죠. <laughs> 겨울은 겨울이에요, 지금. 그래서 이제 겨울에도 월동 준비는 만반의 태세를 갖춰 가지고 있으니까 별로 이제 신경 쓸 일은 없습니다. 신경 쓸 일은 없는데, 그래도 이제 날이 추워지면 아무래도 날씨가 더울 때보다 조금 사람이 고민이 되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이제 <laughs> 이것저것 걱정을 안 하네 안 할 수도 없고, 지금 걱정을 한다고 또 될 일도 아니고, 그런데 날씨가 하는 일이라서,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그래서 지금 갑자기 기온이 이렇게 탁, 또 어제부터 약간씩 기온이 차이가 있었습니다. 어제부터. 근데 오늘은 갑자기 영하 5도로 그냥 뚝 떨어진 겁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지금 이 방 안에 오피스텔처럼 이렇게 제가 꾸며놨어요. 여기에서 주방도 있고 다 이렇게 있습니다만. 그래서 보니까 갑자기 이렇게 또 아직까지 말이 단풍이 있는 데는 있고 없는 데는 홀랑 옷을 다 벗었고 이런데, <laughs> 그런데도 오늘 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딱 떨어지니까, 글쎄요, 이 또한 또 걱정이 안 될 수가 없겠죠. 날이 추워지면 아무래도 걱정이죠. 몸 아픈 사람들도 그렇고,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도 움직이기가 불편하고 이러니까, 날이 추우면 사람이 움직이는 운동량이 아무래도 준다고 봐야죠. 그렇죠. 예, 그러면 사람들이 좀 춥다고 웅크리고 들어앉아 있으면 웅크리고 들어앉아 있는 만큼 뭐라 그러나 운동량이 적고 사람이 게을러지고 그렇지 않습니까? 사람이 주로 보면은 이 겨울에 많이 사람들이 자극을 받는 것 같아요. 그죠? 추우니까 움직이지 않지. 자꾸 따신 데만 파고 들어가려고 그러고.
하여튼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여튼 뭐 그렇죠. 뭐 겨울에 또 추워지고 이러면 이 코로나가 또 더 극심해지지 않을까, 또 그런 걱정이 있네요. 눈만 떨어지면 코로나 코로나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날이 추우니까, 날이 추우면 코로나가 더 판을 친다고 하니까, 자, 하여튼 겨울철 감기 조심, 그다음 건강 관리, 그 다음에 바이러스, 이 코로나, 자, 이런 거 정말 우리가 잘 스스로 잘 극복해서 나가야 되겠지 않습니까? 그리고 옷 따뜻하게 어디 외출하시더라도 옷 따뜻하게 입고, 예, 그게 최고입니다. <laughs> 못 뿌리면 얼어 죽습니다. <laughs> 자, 그렇게 하시고 하여튼 <clears throat> 오늘 또 이제 또 하루의 일과가 여러분들도 시작됐겠지만 저도 하루 일과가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. 그래서 또 여러분들한테 또 어제 뭐 12시까지 얼굴을 그 실방으로 보여드리고, 오늘은 이제 영상으로 또 아침에 이렇게 또 올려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안녕도 좀 묻고 해서 제가 지금 인사차 들어와서 또 뭐 이모저모 이렇게 저렇게 여러분들한테 인사하면서 그 건강관리 문제 뭐 이렇게 해서 하루, 오늘 또 하루 좋은 하루, 복된 하루, 아주 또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, 자, 오늘은 제가 그 인사말 짤막하게 하겠습니다. 뭐 길게 하는 것도 좋지도 않고, 그렇죠 여러분? 예, 그래서 이제 오후에, 오전에는 제가 시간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오후 6시, 6시부터 한 뭐 6시 반부터 7시까지 이렇게 또 뭐 7시 반까지나 이렇게 또 실방을 하고, 또 10시 돼서 또 실방을 한 번 더 하고, <laughs> 영상을 이제 날이 추우니까 그렇게 많이 못 올리지 않습니까? 예, 그러니까 영상을 못 올리는 만큼 실방이라도, 그러면 실방으로라도 보충을 해야 될 거 아니냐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시간을 짜두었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들 알람 설정, 이 야인을 보기 위해서 알람 설정 이렇게 해뒀다가 제가 실방 들어가면 딩동하고 울 거 아닙니까? 연락이 가죠. 그러면 탁 눌리고 야인 보러 오십시오. 예. 그리고 오늘도 하여튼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아침 인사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 우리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